안녕하세요. 오산 세교 신도시로 국철 1호선 세마역 도보거리 지식산업센터를 소개합니다. 연면적 6만 2천여 평 규모의 초대형 지식산업센터로 6블록과 7블록 2개 필지로 건축될 예정이며 6블록은 지하 3층에서 최고 지상 15층까지 건축되며 지하 2층부터 지상 9층까지 제조형 드라이브인 지산, 10층에서 15층까지는 업무용 오피스로 진행됩니다. 세마역 초역세권 매머드급 지식산업센터 7블록은 13층까지 건축되며 지하 2층에서 10층까지 드라이브인, 11층에서 13층까지 제조형 오피스로 건축됩니다. 오산 세교 신도시 국철 1호선 세마역 초역세권 매머드급 지식산업센터 입지를 살펴보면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와 경부고속도로, 동부대로 등 도로교통 입지가 좋고 SRT 동탄역과 향후 운행될 GTX, 트램 등 철도교통 이용도 편리한 입지입니다. 국철 1호선 오산 세마역 초역세권 지식산업센터의 저층부 제조형 드라이브인 지산의 경우 2.5톤 차량이 공장 안으로 들어가는 door to door 서비스가 가능하며 컨테이너 화물의 경우 지하 1층 하역장에서 대형 하역 데크와 화물 엘리베이터를 통해 대량 물류 이동도 가능합니다. 이외에도 오산 세마역 지식산업센터 6블록과 7블록은 넉넉한 주차대수와 높은 층고, 입주민들의 편익을 위한 휘트니스와 대회의실, 옥상 정원 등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과 휴게 공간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드라이브인 지산 분양가는 평당 900만원대로 예상되며 자세한 분양가와 면적 등 세부 정보는 확정되는 대로 다시 올리겠습니다. 사진과 영상으로 둘러보시고 좋은 자리 선점을 위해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